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첫걸음의 모든 것 바로 김윤이 다시 왔습니다. 자, 저희가 여러분 지난 시간까지는 발음 중에서도 성모, 운모, 거기에다가 성조의 변화 여러 연습을 했었죠. 자, 그 수업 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발음에서는 발음 중심의 연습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회화 연습은 아니었었죠. 바로 이 시간, 바로 일 과에서부터는 구체적으로 아주 본격적으로 중국어의 회화 수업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중국어에서 아주 중요한 거는 발음에다가 그렇죠, 성조입니다. 중국어 회화 표현을 하면서 발음과 성조 연습을 함께 다시 한번 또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일 과부터 들어갈 때는 항상 여러분들 듣는 연습을 같이 하면서 입으로 따라하는 연습도 함께 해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일 과 들어가는데 어떤 회화 표현들 배우게 될지 많이들 설레이시죠? 자, 바로 우리 패턴 회화 첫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과에서는요, 저희 인사말을 이제 배우게 될 텐데요. 자, 아마 중국어를 본격적으로 배우지 않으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중국어의 인사말 니하오라고 하시는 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중국어엔 성조가 있으니까 그 이외에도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과의 첫 번째 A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니하오, 니하오 라고 하니까 또 상대방은 니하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사말 니하오라는 단어가 어떻게 해서 안녕이라는 표현이 됐는지 단어랑 함께 보충 표현도 같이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니라는 단어는 너, 상대방을 얘기하는 거고요. 하오라는 단어는 중국어의 인사말에 많이 사용하는 표현, 너, 안녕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인사를 하면 니하오 라고 인사를 하면 되고요. 영어에서도 쉽게 우리 인사할 수 있는 hi, hello 이런 것처럼 중국인들을 만나면 니하오 라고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음, 사람 이름을 부르면서 니하오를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책에는 나라라는 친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어, 나라 니하오, 나라 니하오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해 주셔도 되고요. 다른 니라는 단어 이외에 인칭을 나타내는 대명사 뒤에 하오를 붙여도 인사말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 강의를 듣고 계시겠죠. 이 첫걸음의 모든 것을. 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합니다. 모두들 안녕하세요 라고 하려면 모두 여러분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따지아, 따지아라는 단어 뒤에 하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인사드려볼게요. 여러분들께 따지아 하오, 大家好 라고 인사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인사를 했다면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해야겠죠. 자, 선생님이라는 단어는 老师,老师 반삼성 잘 지켜주세요. 老师라는 선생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선생님이라는 단어 뒤에 好자를 붙여주시면 돼요. 老师好,老师好 라고 지금 인사하고 계신 거죠? 자, 혹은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 또 인칭대명사 쭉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너라는 단어는 바로 뭐였죠? 你 라는 단어 뒤에 们이라는 단어를 붙여주면 중국어는 아주 손쉽게 복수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너희들이라고 하려면 你们. 자, 반삼성하고 경성하면 살짝 위로 올라가죠. 你们. 자, 너희들 안녕. 두 명 이상이 있을 때 너희들 안녕이라고 하려면요. 你们好.你们好 라고 인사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사람, 대상을 보고 인사를 한 거죠. 你好,你们好,大家好. 그런데요, 이 好라는 단어 앞에 시간이라는 단어를 또 주어지면 그 시간에 대한 인사로 아주 간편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아침, 저녁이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라는 단어는 早上,早上. 그러면 아침이라는 단어 뒤에 好를 붙여서 아침 인사가 되겠죠? 어떻게 해요? 早上好,早上好. 자, 저녁이 됐습니다. 저녁에 만났을 때, 자, 저녁이라는 단어 뒤에 好를 붙이면 되겠죠? 저녁이라는 단어는요, 晚上,晚上. 기억하기도 쉽네요. 早上 삼성 경성, 晚上도 삼성 경성. 저녁에 만났을 때 인사, 晚上好.晚上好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교재 이십이 쪽 중국어로는 二十二를 보면요. 다양한 인사말들이 아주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아침 인사, 저녁 인사. 근데 또 중국말에서 또 인사말 하면 빠뜨릴 수 없는 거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우리 또 빠뜨릴 수가 없겠죠. 자, 감사합니다. 큰 소리 읽어주세요. 谢谢.谢谢 라고 했을 때 천만에요 라는 표현도 우리 같이 우리 익혀보도록 할게요. 가장 간단한 표현은 谢 앞에 不를 붙여서 不의 성조 변화 기억하시죠? 不谢,不谢 라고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정중하게 천만에요 라고 할 때는 客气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不客气,不客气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고맙습니다 있으면 또 자연스럽게 우리 인사말에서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도 우리 또 안 배울 수가 없잖아요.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은요. 对不起, 对不起라고 했을 때 아이 관계없어요. 괜찮습니다라는 표현은요. 没关系,没关系. 자, 잘 기억하셨나요? 첫 번째 패턴에서는요. 여러 가지 인사말 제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번 여러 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패턴입니다. 첫 번째 패턴에서는 가볍게 우리 인사할 수 있는 상대방 혹은 시간에 관한 인사말을 배웠는데요. 두 번째 패턴에서는 어떤 표현을 배우게 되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큰 소리 읽어주세요. 你好吗? 라고 하니까 我很好,谢谢. 여기서 여러분들 谢谢는 우리가 첫 번째 패턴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들 아시겠네요. 바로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이죠. 자, 첫 번째 A 문장을 한 것부터 제가 정리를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你好, 안녕이라는 표현이었었죠. 중국어에서는요, 의문문을 만들 때 너무나 간단하게 뭐뭐입니까? 우리말에서도 맨 끝에 붙죠. 바로 끝에 붙는 마라는 단어만 붙여주시면 돼요. 你好吗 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너 안녕이 아니라 너 안녕하니? 한마디로 무슨 표현? 상대방한테 잘 지내는지 안부를 묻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你好와 你好吗는 다른 표현이에요. 你好吗 물어보는 표현, 즉 안부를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사말을 들었을 때 답하는 표현도 달라지게 됩니다. 你好吗? 어, 잘 지내시죠? 안녕하세요. 라고 했는데 你好, 안녕 이렇게는 안 되겠죠. 대답은 내가 잘 지내는지 못 지내는지 바쁜지 어떻게 피곤한지 등등등의 표현에 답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 잘 지냅니다 라는 표현 我很好,我很好. 자, 너라는 단어는 你였었죠. 나라는 단어는 我이고요. 잘 지낸다 라고 표현하려면 很好,很好라고 하면 됩니다. 음, 이때 很을 붙이는 이유는 원래 문법적인 뜻으로는 매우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사실 중국어의 형용사 문장의 很은 사실 매우라는 뜻이 거의 없이 습관적으로 붙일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첫걸음 문법이 있어요. 매 과마다 첫걸음 문법 코너 있다고 했죠? 그 코너에서 다른 형용사 표현을 제가 같이 정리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요, 그 외적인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你好吗? 대답 我很好. 삼성의 성조 변화 주의하시면서 谢谢 안부를 물어봐 줬으니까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이외에 우리 오랜만에 만났을 때 표현 궁금하시지 않나요? 자, 중국어로는 好久不见, 好久不见.好는 이때 좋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시간이나 형용사를 나타내는 말 앞에 붙여서 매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好久 매우 오랫동안 不见 못 만났어요. 영어 표현하고 똑같네요. Long time no see. 이래서 오랜만입니다라는 표현 好久不见 이라고 하면서 你好吗 잘 지내니? 라고 했더니 我很好谢谢 라고 하는 표현이 여러분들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져 있고요. 혹은 구체적으로 건강은 좋으세요? 건강 어떠세요? 라는 표현으로 你身体好吗?身体라는 단어는 신체 혹은 건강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你身体好吗? 몸은 어떻게 좋으세요? 괜찮으십니까? 라고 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很好. 나를, 나라는 주어를 굳이 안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很好. 예, 좋습니다. 谢谢. 안부를 물어봐줘서 감사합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패턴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하는 거는요. 你好와 你好吗는 서로 다른 표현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